경주시 건천읍 단석산 신선사 마애불상군은 국보 제백구십구 호입니다. 육 세기경 조성된 신라마애 불상군은 김유신 장군과 관계가 있는 화랑 유적으로 삼십 미터의 거대한 암석이 디귿자형으로 하나의 돌방을 이루고 있으며 인공적으로 지붕을 덮어 법당을 만든 신라 최초 석굴사원입니다. 본존불은 미륵불이며 관음보살과 지장보살이 있습니다. 반가사 유상, 삼존불, 공양상, 여래입상 이렇게 열구가 조각되어 있습니다. 남쪽 바위 보살상 안쪽에 새겨진 명문에 의해 이곳이 신선사였고 본존불은 높이가 팔 미터 미륵장육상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높이 육 미터 정도 되는 관음보살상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안쪽 바위 표면에는 반가사 유상과 함께 삼존불상이 있으며 삼존불상은 왼손으로 동쪽을 가리키고 있어 본존불로 인도하는 독특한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버선같은 모자를 쓰고 손에 나뭇가지와 향로를 든 공양상 이구가 있으며 옆에는 여래 입상이 있습니다. 모두 불, 보살 열구가 돋을 새김되어 있습니다.
하얀 눈꽃이 내리는 숲속에 고요한 눈길 위 닿은 발자국, 눈 내리는 작은 산사숲길에 따스한 겨울이 내게 스미네. 내린 흰 눈 속에 피어난 꿈처럼 흰 눈은 세상에 아픔을 덮어주네. 작은 연등처럼 밝아지는 흰 눈, 눈 내리는 산사의 품 꿈속 같아. 하얀 눈 내리는 산사 아침에 부처님의 손길로 닿는 이 순간 흰 눈처럼 맑아지는 이 세상에 흰 눈 쌓인 산사는 자비로 넘치네.
하얀 눈꽃이 내리는 숲속길, 고요한 눈길 위 닿은 발자국, 눈 내리는 작은 산사 숲길에 따스한 겨울이 내게 스미네. 내린 흰 눈 속에 피어난 꿈처럼 흰 눈은 세상의 아픔을 덮어주네. 작은 연등처럼 밝아지는 흰 눈, 눈 내리는 산사의 푸른 꿈속 같아. 하얀 눈 내리는 산사 아침에 부처님의 손길로 닿는 이 순간, 흰 눈처럼 맑아지는 이 세상에 흰 눈 쌓인 산사는 자비로 넘치네.
하얀 눈꽃이 내리는 숲속에 고요한 눈길 위 닿은 발자국, 눈 내리는 작은 산사 숲길에 따스한 겨울이 내게 스미네. 내린 흰 눈 속에 피어난 꿈처럼 흰 눈은 세상에 아픔을 덮어주네. 작은 연등처럼 밝아지는 흰 눈, 눈 내리는 산사의 품 꿈속 같아.
하얀 눈 내리는 산사 아침에 부처님의 손길로 닿는 이 순간, 흰 눈처럼 맑아지는 이 세상에 흰 눈 쌓인 산사.